궁금해서 찾아보니까 말씀하신 <laughs> 대통령 경호법 이게 보니까는 2조, 제2조 정의 보니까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. 경호란 경호 대상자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신체에 가해지는 위해를 방지하거나 제거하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근데 윤석열 대통령한테 체포영장을 집행해서 공수처가 데려가는 게 이게 윤석열 대통령 생명, 재산, 신체에 이게 위해가 되는 건가요? 그런데?
근데 이제 경호라는 것이 그 대통령 경호 대상자인 대통령에게 근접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도 경호죠.
네. 음. 음.
그리고 더 나아가서 본인의 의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.
네. 음.
경호 대상자의 의사.
네.
그리고 경호구역으로 지정해서 그 구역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대통령 경호처의 가장 중요한 임무거든요.
음. 네.
불구속 수사가 원칙인데 왜 이렇게 국가기관을 총동원해서 사생결단식으로 나오느냐.
음. 음. 네.
저는 그 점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.